건축물의 건축 편 들어갈 차례인데, 제가 지난 시간에 이 부분을 빠뜨렸네요. 건축법 적용 대상 지역에 대한 부분을 빠뜨렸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잠깐 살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건축법이 전면적으로 적용이 되는 대상 지역은 아래와 같은 세 곳이에요. 도시지역, 지구단위 계획구역, 동 또는 읍의 지역, 섬은 인구 500인 이상인 경우에 하나입니다. 동읍이 속하는 섬이죠. 인구 500인 이상인 경우에 해당되는데, 이 건축법 중에 일부 규정이 적용되지 않는 지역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제한적으로 적용된다는 거죠. 그래서 건축법 전면 적용 지역 외의 지역이다, 그렇게 제목을 달았고요. 그런 지역 어떤 곳이 있느냐? 이것이 아닌 지역입니다. 그러니까 도시지역이 아닌 지역이고요. 지구단위 계획구역이 아닌 지역이고, 동읍 외의 지역이고, 동읍이 속하는 섬의 인구가 500인 미만인 지역. 이렇게 좀 시골 지역은 건축법이 전면적으로 적용되지 않고 일부만 적용된다라는 거죠. 그렇게 이제 일부가 적용되는데, 일부가 적용되는 것보다는 적용이 되지 않는 것, 그것을 살펴보는 게 더 가지수가 적고 편하겠죠. 그래서 이런 지역에서 적용되지 않는, 건축법이 적용되지 않는 규정을 보면은 이렇게 6가지가 있습니다. 대지와 도로의 관계, 도로의 지정 폐지 및 변경, 건축선의 지정, 건축선에 따른 건축 제한, 방화지구 안의 건축물, 대지의 분할 제한, 이런 것들인데, 이런 것들을 가만히 보면은 뭔가 이제 도심 지역에서 이 도로와 건물들이 밀집해 있는 그러한 지역에서 적용되는 규정들이에요. 이런 규정들을 이렇게 한적한 시골 지역에, 섬의 인구가 500 미만이면은 아주 작은 섬에 속하겠죠? 그런 섬에 적용할 필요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도시나 개발된 지역에서는 뭐 하여튼 안전이든 위생이든 경관이든 도시계획든 다 그런 게 중요하기 때문에 적용이 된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 대지와 도로의 관계에서도 보면은 대지가 도로에 접해야 하는 규정, 이것이 왜 필요하냐면 소방차가 접근하고 교통 편의, 뭐 안정성 등 그런 보장을 위해서 이렇게 이런 게 필요한데, 농촌이나 산지, 어촌 같은 비도시 지역은 굳이 이런 것들을 이렇게까지 제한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개발 밀도의 차이가 확실하게 있기 때문에 그런 차원이니까 그렇게 이해를 해주시고, 뭐 대도, 건방대 이렇게 암기하셔도 되겠습니다. 대, 도, 건, 건, 방, 대. 아주 큰 도둑, 대도라고 그러죠. 대도는 아주 건방지죠. 네, 건방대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건축물의 건축으로 넘어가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크게는 이제 건축 허가와 건축 신고, 가설 건축물이 무엇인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살펴볼 건데요. 먼저 건축 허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죠. 건축은 아무렇게나 막 못합니다. 그래서 허가 규정, 그 다음에 조금 경미한 것은 신고 규정 같은 것을 두고 있는데, 건축 허가의 의의에 대해서 이제 말은 이렇게 합니다. 건축에 대한 일반적 상대적 금지를 해제하여 자유로운 건축이 가능하게 하는 행정기관의 처분을 말한다. 네, 아주 이상적인 그런 의의죠. 어쨌든 정의로는 자유로운 건축이 가능하게, 그러니까 그 규정된 틀 안에서 자유로운 건축이 가능하도록 그렇게 하는 것을 말해요. 그러나 그 틀을 벗어나면은 허가를 내주지 않겠다, 그런 의미죠. 자, 그런데 건축이라는 게 시간도 많이 걸리고 자금도 많이 투입되는 행위이기 때문에 섣불리 결정하기가 힘들죠. 땅 사고 뭐 설계까지 다 했는데 아, 이게 허가를 받을 수 없는 것이네. 그래서 계획이 무산될 지경이 되면은 그 데미지가 굉장히 크죠. 그래서 사전에 미리 문의를 하고 이 땅을 내가 사서 이런 건물을 지을 수 있는지, 이런 용도로 쓸 수 있는지에 대해서 미리 문의를 해서 오케이 하면은 그때 이제 진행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행정 편의를 제공하는 차원에서 사전 결정이라는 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건축 관련 입지와 그런 규모에 대해서 사전 결정이라는 제도를 통해서 좀 안정되게 이제 사업을 추진할 수가 있도록 그렇게 하는 차원이죠. 그래서 이 내용을 살펴보면 건축 허가 대상 건축물을 건축하려는 사람은 건축 허가를 정식으로 신청하기 전에 그 허가권자에게, 같은 허가권자에게 그 건축물을 해당 대지에 건축하는 것이 법이나 관계법령에 허용되는지, 또 건축 가능한 건축물의 규모는 어떻게 되는지, 또 건축 허가를 받기 위하여 신청자가 고려해야 될 사항은 내가 뭘 고려해야 되는지, 뭘 준비해야 되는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사전 결정을 신청할 수가 있어요. 아주 좋은 제도죠. 그래서 할 수 있다, 이런 규모까지 할 수 있다, 네가 이런 이런 것들을 고려해야 한다라고 답변을 받으면은 한결 수월하게 안심하고 자금을 투입해서 사업을 결정할 수가 있겠죠. 그렇게 할 수 있는 제도고 유용하게 잘 활용할 수 있는 제도입니다. 그리고 사전 결정을 신청하려는 사람은 건축위원회의 심의와 교통 영향평가서의 검토를 동시에 신청할 수 있도록 하고 있어요. 여기서 이제 교통영향평가지 환경영향평가가 아닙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는 절차를 간소화하고 시간을 절약하기 위해서 그렇죠. 그래서 종합적으로 또 효율적인 검토를 통해서 건축계획이 적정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그렇게 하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그리고 허가권자는 사전결정 신청이 신청된 건축물의 대지 면적이 소규모 환경영향평가 대상 사업인 경우에는 환경부 장관, 환경이니까요. 환경부 장관이나 지방환경관서의 장과 소규모 환경영향평가에 관한 협의를 하여야 합니다. 그리고 이제 허가권자는 사전결정 신청을 받으면은 입지나 건축물의 규모, 용도 등을 사전 결정한 후에 그 다음에 그 사전 결정 신청자에게 알려야 해요. 그런데 여기서 공고는 하지 않습니다. 공고라는 것은 누구나 다 알 수 있도록 공지를 한다는 거잖아요. 그럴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아니, 당연하죠. 어떻게 보면은 내가 어떤 땅을 사서 거기에 어떤 용도의 건축물을 지으려 한다는 것도 영업 비밀일 수 있잖아요. 그런데 그 비밀에 해당되는 것을 다 공고를 통해서 동네방네 다 알리는 것은 이제 사업을 훼방 놓는 그런 차원도 될 수 있기 때문에 공고는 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사전 결정이 이제 통지가 되면은 같이 의제되는 것들이 있는데, 농지 전용 허가 받거나 신고 또는 협의한 것으로 보고요. 개발행위허가, 하천점용허가, 산지전용허가 이런 것들을 받거나 신고 또는 협의를 한 것으로 봅니다. 자, 여기서 이제 이 부분 시험에 종종 나오는 거니까요. 잘 알고 계셔야 되는데 이렇게 암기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농계 하산 보도하기로 사전결정 통지했다. 이런 식으로 암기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농지전용허가, 농지전용허가, 개, 개발행위허가, 하산, 하천점용허가, 산지전용허가, 농계 하산. 그런데 이 산지 전용 허가인 경우에는 보존산지인 경우에는 도시지역만 사전결정 통지를 받은 경우 산지 전용 허가를 받은 것으로 봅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도, 산, 농계하산, 보도, 보존산지인 경우는 도시지역만 사전결정 통지를 받은 경우 산지 전용 허가를 받은 것으로 본다. 그렇게 암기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보존산지인 경우에는 도시지역만 사전결정 통지 받은 경우 산지 전용 허가를 받은 것으로 보는 이유가 이것도 그렇습니다. 중복 규제를 방지하고 행정 절차를 간소하기 하기 위해서 그래요. 그리고 이미 도시지역 같은 경우는 도시계획으로 산지 전용 허가의 어떤 그런 심사 목적이 충족되었기 때문에 이중으로 어떤 행정 절차를 밟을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런 이제 부담을 줄여준다는 차원에서 보존산지인 경우는 도시지역만 사전결정 통지를 받은 경우 산지 전용 허가를 받은 것으로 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농계하산 보도하기로 사전결정 통지했다. 그렇게 암기하시면 되겠고요. 이렇게 아에 해당되는 사전결정 통지의 효과에 해당되는 이런 내용에 해당되는 내용이 포함된 사전결정을 하려면 미리 관계행정기관의 장과 협의를 해야 합니다. 자, 거기까지 알아두시고요. 그리고 이렇게 사전결정 통지를 받은 후에는 그 다음에는 실제로 건축을 해야 돼요. 그런데 사전 결정을 받았다고 해서 건축 허가를 받은 것은 아니기 때문에 이제 건축을 실제로 하려고 그러면 건축 허가 신청을 또 별도로 해야 됩니다. 그래서 사전 결정 신청자는 사전 결정 통지를 받은 날로부터 2년 이내에 건축 허가를 신청해야 합니다. 건축 허가 신청 절차 없이 바로 착공 신고하면 안 되고요. 건축 허가를 신청해야 합니다. 이게 이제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죠. 그리고 이 기간 내에 건축 허가를 신청하지 아니하면 사전 결정의 효력이 상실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건축 허가에 대해서 알아보겠는데요. 그 허가권자는 사전결정권자도 허가권자였죠. 허가권자는 원칙적으로는 특별자치시장, 특별자치도지사, 시장, 군수, 구청장이에요. 국장이나 도지사는 해당되지 않고요. 예외적으로는 또 특별시장이나 광역시장이 있습니다. 역시 국토교통부 장관이나 도지사 해당되지 않습니다. 이 특별시장이나 광역시장이 건축 허가를 하는 경우는 이제 아래와 같은 경우인데요. 첫 번째로는 층수가 21층 이상이거나 연면적의 합계가 10만 제곱미터 이상인 건축물, 그런 경우예요.
그러니까 규모가 좀 큰 경우 특별시장이나 광역시장이 허가를 한다. 그런데 가로 안에 연면적의 10분의 3 이상의 증축으로 인해서 층수가 21층 이상으로 되거나 연면적의 합계가 10만 제곱미터 이상으로 되는 경우도 포함합니다. 10분의 3 이상의 증축인 경우, 그런 경우 그런 원인으로 인해서 층수가 21층 이상 되거나 연면적 합계가 10만 제곱미터 이상으로 되는 경우를 포함하죠. 그러나 다만 이런 공장, 창고, 지방건축위원회의 심의를 거친 건축물은 특별시장 또는 광역시장의 허가를 받지 아니합니다. 그러니까 이 말인즉 그 공장, 창고, 지방건축위원회의 심의를 거친 건축물은 위에 1번과 같은 그러한 조건의 그런 건축물이라 할지라도 특별시장, 광역시장의 허가를 받지 아니하고, 그럼 어떻게 해요? 이 원대로 특별자치시장, 특별자치도지사, 시장, 군수, 구청장의 허가를 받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공장, 창고, 지방건축위원회 심의를 거친 건축물, 그걸 암기하셔야 되고요. 또 여기서 단서가 나오죠. 그러나 초고층 건축물은 특별시장이나 광역시장의 허가를 받아야 합니다. 초고층 건축물은 초 5에서 50층 이상, 200m 이상이렇죠. 공장이나 창고가 그런 규모가 될 리는 없고, 이제 지방건축위원회 심의를 거친 건축물 중에 초고층 건축물이 있다 그러면 이거는 특별시장이나 광역시장의 허가를 받아야 한다. 자, 좀 헷갈리지만 잘 이해하시고, 이제 공창지가 특별시장이나 광역시장의 허가를 받지 아니한다까지는 확실하게 암기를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또 아래와 같은 건축물인 경우에는 시장 또는 군수가 이 아래와 같은 건축물의 건축을 허가하려고 하면 미리 건축 계획서와 기본 설계도서를 첨부해서 도지사의 승인을 받도록 하고 있습니다. 누구요? 도지사의 승인을 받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시장 군수가 도지사의 승인을 받아야 하는 건축물은 다음과 같은 것이 있어요. 위 3의 나에 해당하는 건축물, 바로 위에 거죠. 요거에 해당되는 건축물들이 시장 군수가 건축물을 허가를 하려면 도지사의 승인을 받아야 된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자연환경이나 수질을 보호하기 위해서 도지사가 지정 공고한 구역에 건축하는 3층 이상 또는 연면적 합계가 1000제곱미터 이상인 건축물로서 위락시설, 숙박시설, 공주택, 제2종 근린생활시설 중 일반 음식점, 업무시설 중 일반 업무시설 이런 것들인 경우 도지사의 승인을 받아야 된다. 또 주거환경이나 교육환경 등 주변 환경을 보호하기 위해 필요하다고 인정하여 도지사가 지정 공고한 구역에서 건축하는 위락시설 및 숙박시설 이런 것들일 때 도지사의 승인을 받아야 된다는 건데, 2번, 3번인 경우 도지사가 가이드라인을 이렇게 정해놓은 거예요. 그런 지역에서 시장 군수가 허가를 하려고 할 때는 그 도지사가 관리 감독 차원에서 내가 이렇게 지정 공고한 상황에 맞는지 들여다보고 승인을 해주겠다는 그런 취지예요. 그러니까 대략적인 그런 취지인 것을 알아두시면 이렇게 키워드가 이렇게 나오면은 맞는 답일 확률이 크겠죠. 구체적으로는 이렇게 암기 코드를 적용해서 암기하시는 법도 있는데 나중에 이제 좀 여유가 되시면 그렇게 한번 암기까지 도전해 보시고요. 그렇게 시험 자주 나오는 부분은 아니니까 그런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자연환경이나 수질보호 이런 거 중요하죠. 시장과 군수는 어떤 지역 발전을 위해서 가장 밀접한 행정 단위의 장이다 보니까 욕심을 부릴 수가 있잖아요. 주거환경, 교육환경 무시하고 위락시설, 막 숙박시설 갖다 설치할 수도 있는 것이고요. 그러니까 이 도지사가 한번 거른다는 그런 차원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이제 이렇게 허가나 신고를 하게 되면 인허가를 받은 것으로 의제해준다, 그렇게 간주한다, 그런 것이거든요. 그렇게 본다, 그런 뜻인데 그런 사항들이 어떤 게 있냐. 공사용 가설건축물의 축조 신고를 한 것으로 보고, 공작물의 축조 신고를 한 것으로 보고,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에 따른 개발 행위 허가를 받은 것으로 본다. 그러니까 건축허가, 건축 신고에 따른 인허가를 받으면 개발행위 허가를 받은 것으로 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건축허가를 해줬다는 의미는 뭐냐면은 이 건축허가 과정에서 이미 그 개발행위의 심사 요소인 도시계획 적합성, 또 환경 영향 이런 것들을 다 검토해서 그래서 이제 허가를 해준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개발행위 허가를 받은 것으로 본다는 거죠. 만약에 이거를 별도 별도 각각 따로따로 하면 시간과 비용이 이제 중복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이제 행정 절차를 간소화하는 차원에서 건축 허가를 받으면 행위 허가를 받은 것으로 보는 겁니다. 나머지도 마찬가지고요. 공작물의 축조신고, 공사용 가설건축물의 축조신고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건축허가를 받으려는 자는 기본적으로 원칙상 해당 대지의 소유권을 확보해야 돼요. 소유권도 없이 남의 땅에 몰래 건축허가를 받아서 건축을 할 수 있는 건 아니죠. 그런데 예외적으로 소유권을 확보하지 아니하여도 건축허가를 신청할 수 있는 사유가 있어요. 자, 그런 경우가 어떤 것이냐. 건축주가 대지의 소유권을 확보하지 못했어요. 그러나 그 대지를 사용할 수 있는 권한을 확보한 경우, 그런 경우는 이제 소유권을 확보하지 못해도 건축허가를 신청할 수 있게 됩니다. 앞으로 이 사용할 수 있는 권한이란 이런 표현이 이제 자주 나오는데요. 이거는 이제 소유권은 없을 뿐이지 그 땅을 사용할 수 있는 법적 근거나 어떤 그런 정당한 이유가 있다라는 뜻을 말해요. 그러니까 지상권을 취득할 수도 있고요. 전세권, 임차해서 사용할 수도 있고, 또 다른 한 가지 방법은 대지 소유자로부터 어떤 목적을 위해서 토지 사용을 허락한 경우를 말해요. 이런 경우 이제 서면 동의를 받죠. 그래서 지주택, 지역주택조합 같은 데서 어떤 특정 섹터를 이제 개발할 때 그 소유권을 다 확보할 수 없기에 사용 권한을 확보를 하죠. 그래서 사인을 받고 하는 그런 것들이 다 이제 권한을 확보하는 절차이고요. 그래서 이렇게 권한을 확보한 그 증명 서류를 이제 제출을 해서 소유권 확보를 대체를 하는 겁니다. 그렇게 이제 그 대지를 사용할 수 있는 권한을 확보한 경우를 말하고, 그러나 다만 분양을 목적으로 하는 공동주택은 소유권을 확보하여야 합니다.
자, 그 이유는 분양을 목적으로 한다는 것은 분양이 뭐죠? 이 소유권을 분양받는 자에게 이전해 주는 거잖아요. 그런 것을 목적으로 하는 이 건축주가 자기가 소유권을 갖고 있지 않다고 그러면은 그렇게 소유권을 건네줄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경우는 이제 반드시 소유권을 확보해야 합니다. 또 건축주가 건축물의 노후화 또는 구조안전 문제 등의 사유로 건축물을 신축, 재축, 리모델링하기 위하여 건축물 및 해당 대지의 공유자 수의 100분의 80 이상의 동의를 받고 동의한 공유자 지분 합계가 전 지분의 100분의 80인 경우 한번 읽어보시면 되겠고요. 자, 4번 건축하려는 대지에 포함된 국유지 또는 공유지에 대하여 허가권자가 해당 토지의 관리청이 해당 토지를 건축주에게 매각하거나 양여할 것을 확인한 경우, 또 건축주가 집합 건물의 공용 부분을 변경하거나 재건축하기 위하여 결의가 있었음을 증명한 경우, 이런 경우인데 한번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어느 섹터를 정해서 건축을 하려고 하는데 소유권을 확보하려고 했지만 일부 건축물 또는 대지의 공유자 중에 동의하지 아니한 공유자, 그러니까 소유권을 확보를 하고자 하는데 동의하지 않은 공유자에게 그 공유 지분을 시가로 매도할 것을 청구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그것을 이제 매도 청구라고 합니다. 매도를 청구한다라는 거죠. 다만 그렇게 이제 매도 청구를 하기 전에는 매도 청구 대상이 되는 공유자와 3개월 이상 협의를 하여야 합니다. 여기는 한번 읽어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건축 허가의 거부에 대해서 알아보겠는데, 자, 건축 허가는 기속행위라고 해요. 그러니까 어떤 허가 신청을 받은 그 내용이 법적인 어떤 다른 아무런 문제가 없으면은 반드시 허가를 해야 된다. 그거를 이제 기속행위라고 해요. 담당자 어떤 기분에 따라서 자기가 자의적으로 내용을 결정하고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법규의 내용대로만 집행하는 거예요. 그런데 다음과 같은 경우에는 그 규정된 내용에 적합하다 할지라도 건축위원회의 심의를 거쳐서 건축허가를 하지 아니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어떤 경우냐? 위락시설이나 숙박시설에 해당하는 건축물의 건축을 허가하는 경우 해당 대지에 건축하려는 건축물의 용도, 규모, 형태가 주거환경이나 교육환경 등 주변 환경을 고려할 때 부적합하다고 인정되는 경우, 무슨 뭐 러브호텔 같은 거를 건축허가 신청이 들어왔는데 그것이 이 어떤 특정한 지역의 주거환경이나 교육환경 등에 부적합해요. 가까이 있어요. 학생들에게 영향을 미칠 수 있어요. 그러면은 건축위원회 심의를 거쳐서 건축허가를 안 할 수 있다라는 거고요. 또 한 가지 케이스는 이 방재지구 및 자연재해 위험 개선지구 등 상습적으로 침수되거나 침수가 우려되는 지역에 건축하려는 건축물에 대해서 일부 공간에 거실을 설치하는 것이 부적합하다고 인정되는 경우, 요즘에 이제 자연재해 같은 것들이 많이 일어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좀 보강돼서 들어온 거죠. 방재지구, 자연재해 위험 개선지구 등의 이런 것들을 할 때 거부할 수 있다. 그리고 또 이런 것이 있는가 반면에 또 취소할 수 있어요.
취소를 하여야 하는 경우도 있고 취소할 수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먼저 건축허가의 필수적 취소, 반드시 취소해야 하는 경우를 보면은 이런 경우는 반드시 허가를 취소해야 합니다. 자, 어떤 경우냐면은 허가를 받은 날로부터 2년 이내에 공사에 착수하지 않는 경우, 자, 공장의 신설, 증설, 업종의 변경의 승인을 받은 공장은 3년으로 1년 더 줍니다. 그 다음에 허가받은 날로부터 착공 기간 이내에 공사에 착수하긴 하였으나 공사 완료가 불가능하다고 인정되는 경우, 불가하면은 뭐 그걸로 인정이 딱 됐으면 취소해야죠. 그 다음에 착공 신고 전에 경매 또는 공매 등으로 건축주가 대지의 소유권을 상실한 때부터 6개월이 지난 이후 공사의 착수가 불가능하다고 판단되는 경우, 자, 소유권을 상실한 그때 허가를 취소하는 것이 아니라 6개월의 시간을 더 줘요. 그래서 그 상실된 소유권을 회복할 수도 있도록 그렇게 시간적 여유를 주는 거죠. 그런데 6개월이 지나도 소유권을 회복할 수가 없다라고 판단되면 최종적으로 이제 공사 착수가 불가능하다고 판단돼서 그때는 이제 취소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사유 알아두시고요. 다만 이 1번 허가를 받은 날부터 2년 이내에 공사에 착수하지 아니하는 경우, 이런 경우에 있어서는 어떤 정당한 사유가 인정되면 1년의 범위에서 공사의 착수 기간을 연장해 줄 수 있습니다. 이런 것도 이제 나중에 다시 반복해서 보실 때는 보셔야 되는 거고요. 비교하면서 보셔야 됩니다. 지금은 이제 말씀드려봤자 좀 헷갈리실 겁니다. 그리고 공법에서 이제 취소하여야 되는 경우는 세 가지가 나오는데, 이런 경우 건축허가의 필수적 취소하여야 하는 경우가 있고요. 두 번째, 주택법에 있어서 주택의 공급 질서 교란 행위, 이런 경우 주택의 공급을 취소해야 하고요. 농지법에서 또 농지법의 조치명령 위반 시에 농지 전용 허가를 취소하여야 합니다. 이런 경우 나오니까 이것도 나중에 한번 비교하면서 같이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임의적 취소가 나오는데요. 허가권자는 대지 또는 건축물이 명령이나 처분에 위반한 경우에는 허가 또는 승인을 취소할 수가 있습니다. 또 건축허가를 제한하거나 착공을 제한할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제한권자를 보면은 국토교통부 장관과 특별시장, 광역시장, 도지사가 제한권자가 해당되는데요. 그러니까 상위권자죠. 시장, 군수, 구청장 이런 사람들은 제한할 수 있는 제한권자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먼저 국토교통부 장관은 국토관리를 위해서 특별히 필요하다고 인정하거나 주무부 장관이 국방, 문화재 보존, 환경보존 또는 국민경제를 위하여 특히 필요하다고 인정하여 요청하면 허가권자의 건축허가나 허가를 받은 건축물의 착공을 제한할 수가 있습니다. 자, 허가 제한권자 자주 나오는 사항이니까 이 두 가지 꼭 알아두셔야 되는데, 먼저 국토교통부 장관은 다시 읽어드리면 국토관리를 위하여 특히 필요하다고 인정하거나 첫 번째, 두 번째는 주무부 장관이, 그러니까 국방부 장관, 환경부 장관 해당되겠죠. 국방, 문화재 보존, 환경보전 또는 국민경제를 위하여 특별히 필요하다고 인정하여 그들이 요청을 하면은 허가권자의 건축허가나 허가를 받은 건축물의 착공을 제한할 수가 있습니다. 또 두 번째는 특별시장, 광역시장, 도지사는 지역계획이나 도시군 계획에 특히 필요하다고 인정하면은 그 밑에 있는 시장, 군수, 구청장의 건축허가나 허가를 받은 건축물의 착공을 제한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두 가지 꼭 알아두셔야 되고요. 그 절차도 같이 이해해 주셔야 되는데, 특별시장, 광역시장, 도지사가 시장, 군수구청장의 건축허가나 건축물의 착공을 제한하는 경우에는 그 사항을 즉시 국토교통부 장관에게 보고해야 돼요. 국토교통부 장관에게 알려가지고 승인을 받아야 되는 게 아니고요. 그냥 보고만 하면 됩니다. 제한권자는 역시 특별시장, 광역시장, 도지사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고를 받은 국토교통부 장관은 만약에 제한 내용이 이들이 그러니까 특별시장, 광역시장, 도지사에 하고자 하는 그 제한 내용이 지나치다고 인정되면은 해제를 명할 수 있습니다. 국토교통부 장관이 직권으로 그들이 해제하는 거 아니고요. 그들이 해제할 수 있다 그거 아니고요. 해제를 권고할 수 있다 그것도 아니에요. 해제를 명할 수 있습니다. 권고할 수 있다 보다는 강한 거죠. 그러나 해제할 수 있다, 직권으로 해제해야 한다 보다는 약한 고톤입니다. 해제를 명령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쨌건 국토교통부 장관이나 이 시도지사가 건축허가나 건축허가 받은 건축물의 착공을 제한하려는 경우에는 주민 의견을 청취한 후에 건축위원회 심의를 거쳐야 합니다. 두 가지 절차를 거쳐야 된다는 거예요. 먼저 주민 의견을 청취한 후 그 다음에 건축위원회의 심의를 거쳐야 합니다. 역시 의심을 해야 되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주민 의견을 청취하거나 건축위원회 심의를 거쳐야 한다라고 해서 둘 중에 뭐 하나를 하면 된다 그런 식으로 나오면 당연히 틀린 겁니다. 또 이렇게 건축허가나 건축물의 착공을 제한하는 경우에는 그 제한 기간은 2년 이내로 해요. 다만 1년에 한하여 1년 이내의 범위 내에서 연장할 수 있습니다. 자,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죠. 아주 자주 나왔습니다. 착공을 제한하는 경우에는 2년 이내로 합니다. 그리고 1회에 한하여 1년에 연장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제한권자인 국토교통부 장관이나 특별시장, 광역시장, 도지사는 건축허가나 건축물의 착공을 제한하는 경우 그 내용을 허가권자에게 통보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통보를 받은 허가권자는 지체 없이 이를 공고를 해야 되죠. 허가권자와 제한권자가 다르다는 걸 알고 계시죠? 그래서 이렇게 제한한 경우에는 이 제한권자들이 허가권자에게 이렇게 통보를 하고 그 통보를 받은 허가권자가 지체 없이 공고를 하도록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건축 공사 현장에는 안전관리 예치금을 예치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고 있는데요. 어떤 경우냐, 허가권자는 연면적이 1000제곱미터 이상인 건축물로서 해당 지방자치단체의 조례로 정하는 건축물에 대해서는 착공신고를 하는 건축주에게 건축공상비의 1%에 해당하는 범위에서 이 안전관리 예치금을 예치하게 할 수가 있어요. 해야 한다는 게 아니라요. 그런데 여기에도 주택도시보증공사가 분양보증을 한 건축물이나 분양보증이나 신탁계약을 체결한 건축물은 제외합니다. 또 한국토지주택공사 또는 지방공사는 제외합니다. 이런 데는 안전하니까요. 일반 민간이 이제 1000제곱미터 이상인 건축물을 건축할 때 이제 필요하다면 1%의 범위에서 안전관리 예치금을 예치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문제가 생겼을 때 이걸로 이제 충당을 하는 거죠. 안전 제1, 1000제곱미터 1% 1000일 동안 그렇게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제 안전영향평가 대상인 경우 이제 안전영향평가도 받아야 되는데, 이 초고층 건축물이나 뭐 연면적 10만 제곱미터 이상인 것, 16층 이상일 것, 이런 경우 안전영향평가 대상이 된다. 그런 정도만 알고 계시고요. 안전영향평가 결과는 건축위원회의 심의를 거쳐야 하고, 다른 법률에 따라 구조안전과 인접대지의 안전에 영향을 미치는 영향 등을 평가받은 경우에는 안전영향평가에 해당 항목을 평가받은 것으로 봅니다. 자, 이제 이런 것까지 다 알고 계시기는 쉽지 않은데요. 그냥 말이 되죠. 예, 말이 되는 거는 이제 맞는 답으로 고르시면 되고요. 이런 안전영향 평가에 대한 부분도 굉장히 내용이 많잖아요. 그 지역적인 것까지 알 필요는 없고, 그리고 공인중개사 업무에 직접적으로 영향이 있는 그러한 부분은 아니라서 이런 부분까지는 자세히 알고 계실 필요는 없습니다. 틀리라고 문제가 나오면 뭐 틀릴 수밖에 없는 것이고요. 자, 그렇게 하시고 다음 시간에는 이제 건축 신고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